저 고3 19살입니다. 코가 웃을 때 너무 벌어진다던지 머리를 묶었을 때 좀 얼굴이 광대가 커 보이는 그런 콤플렉스가 있었습니다. 눈은 좀 많이 하는데 코는 근데 코도 지금 고3 되니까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네, 거울 보다가 보면은 얼굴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많고 해서 유튜브로도 찾아보고 또 블로그도 성형수술 후기 이런 것도 엄청 찾아보고 병원도 많이 알아보고 했던 것 같아요. 하나하나 다 들어가서 찾아보고 했는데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여기가 상담 받아보니까 원장님도 설명도 너무 잘해주시고 코가 좀 너무 낮고 사진으로 찍었을 때 너무 코만 보이는 것 같고 옆에서 봐도 예쁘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학원에서도 계속 웃으라고 하는데 웃을 때마다 저 거울 보고도 많이 웃어보고 했는데 웃으면 코가 좀 벌어지는 게 보이니까 웃기도 좀 그렇고 웃으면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. 한가인? <laughs> 한가인 너무 예뻐가지고 일반 카메라로 찍고도 싶고 거울 사진도 찍을 때 다른 사람 거울 사진도 찍으면 예쁜데 저는 거울도 코만 보이고 그래서 그리고 코 쉐딩 안 하고 화장하고 싶고 엄마한테 먼저 말하고 할머니한테 두 번째로 말했는데 할머니는 하라고 돈 보태주겠다고 <laughs> 이러고 엄마는 괜찮은데 이모한테도 말했었는데 이모는 절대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랬었는데 그래도 이모가 제가 한다고 하니까 못 말리고 하고 엄마도 그냥 같이 알아봐주고 했던 것 같아요. 머리 계속 풀고 있는 데가 없으니까 머리 묶으면 얼굴은 진짜 엄청 둥글둥 엄청 옆으로도 커 보이고 그리고 코가 더 잘 보이는 느낌이라 가지고 학원에서 아직도 이런데 크면은 면접도 보면 자신감도 더 붙을 것 같고.
<laughs> 대단한 거예요. 턱이 어디? 제 쪽 원래 사각턱이라고 처음엔 안 느꼈는데 점점 점점 근육, 그래서 뼈인 줄 알았는데 근육이라고도 하고 그냥 옆모습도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. <laughs> 그냥 봤을 때 머리로 안 가리면은 좀 너무 각져 보여가지고, 그리고 또 묶었을 때도 너무 잘 보이고 <laughs> 얼굴 너무 커 보이고 옆모습도 수술하고 나서 더 자신감 있게 살 수 있도록 원래 잘하시지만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한 3개월 정도 됐어요. 일단 코가 제일 <laughs> 당연히 거울 봤을 때 옛날에는 옆으로 보면 좀 낮고 막 그랬는데 이제 옆으로 봐도 되게 높아져 있으니까 좋고, 사진 찍을 때도 되게 보정을 많이 안 하고, 제가 원래 보정하던 <laughs> 코가 된 것 같았어요. 하고 나니까 코만 바뀌어도 진짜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만족해요. <laughs> 일단 병원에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온찜질 할 때는 온찜질 진짜 잘해주고 냉찜질 할 때도 냉찜질 잘해주고 그 찜질을 진짜 잘해줬던 것 같아요. 둘째 날이, 첫째 날도 진짜 많이 부었는데 저는 둘째 날이 더 붓고, 그리고 셋째 날도 빠진 건가 했는데 이제 코, 솜 이런 거 빼고 다 이거 제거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쭉쭉 빠지고, 그리고 이제 점점 계속 빠지니까 한 일주일 때는 확 빠진다 느낌 들고, 그 뒤로는 확 빠진다는 아니고 점점 빠지다가 3개월 되면 진짜 완전 다 빠진 느낌? 계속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, 붓기는. 저는 제가 막 연락해서 예약 잡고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예약 전날이나 계속 계속 어떠신지 물어봐 주시고 한 달에 계속 막 와서 보고 원장님도 너무 잘 봐주시고 계속 맨날 진짜 완전 원장님이 너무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. 진짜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다 시간만, 어차피 수능도 끝나면 이제 다 자유잖아요. 그러니까 집에서 한 달? 한 달 정도만, 아니 한 달도 아니고 일주일, 이주일 정도만 있어도 아픈 건 전혀 없으니까 힘든 거는 한 3일 정도만 견디면은 계속 예뻐질 수 있으니까 그냥 진짜 자다가 일어나면 다 돼 있는 거니까 고민 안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. 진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수술할 때도 너무 잘 설명 잘 해주시고 뭐 사용하는지 다 설명 잘 해주셔서 너무 좋았는데 수술 끝나고도 계속 봐주시고 3개월이 지나도 붓기도 계속 계속 봐주시고 계속 관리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만약에 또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무조건 여기서 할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네. <laughs> 좋아요.